58. 아, 이게 나가면.
극심한
오우, 오질풍 미쳤어요, 미쳤어요.
그냥 거인 3개 내겠습니다.
보다 코볼트 사서보다 2코 영능, 3코 영능, 뭐 코볼트 사서 이런 게 좋고, 상대 흑마법사 엄청난 실력자네.
관광하러 오셨어?
사서 상대도 자해 흑마인가 보네요. 이게 후공이 좀 좋거든요. 공전도 한 장 있고.
시선 나왔고, 그러면 시체대 살리기가 나오면 좋긴 한데 다음 턴에 달릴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문제가 얘가 그 다음 턴에 달려서 빗자루 쓰면 필드 밀리긴 해.
먹을 건가?
깨물이 대살기 나왔다. 왔다. 이러면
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나 책 가져간다. 관광하러 오셨어? 나 책 가져간다.
그냥 거인 3개 내겠습니다. 이게 얘가 이제 여기서 암흑시선이랑 콤보하고 냉혹한 집결에 빗자루 쓰면 제가 지긴 하거든요. 다행히 암흑시선은 없네. 이러면 그나마 좀 괜찮다. 이게 암흑시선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크거든요.
먹을 건가? 먹을 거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살덩이 거인밖에 안 나오니까 이거만 괜찮아. 이게 차이가 많이 나죠. 여기서 질풍 하나만 나와도
강화 프로세스 개시.
뭐야, 아, 안 나왔네.
관광 끝.
아, 쳐놔야 되나? 이거 해놓겠습니다. 아, 이거 실수했다. 여기다 쳤어야 되는데. 근데 어차피 영능이나 이런 걸 못하니까 여기다 해서 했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했네요. 깨물이 있으니까
넌 주인님이 아니야.
영능이나 이런 거를 못 써. 저거 자해하는 카드를
먹을 건가? 먹을 거다!
하나 썼고 영불. 응? 야, 4.
어이, 멍청아!
이게
관광하러 오셨소?
영능 누르면
어이, 멍청아!
끝났죠? 이게 암흑시선 차이로. 그렇죠. 좀
상대는 아사스.
상대
로데론을 위하여.
성기사. 그러네요. 제가 실수했어요. 이게 성기사나 어그로 드루이드 잡으려고 모독 하나 쓰는 덱도 있는데 그렇게는 안 하고 빗자루가 있으니까 상대 홀수, 이 빗자루 나오면 괜찮거든요. 빗자루 나왔죠?
관광하러 오셨소? 관광하러 오셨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는 영능 누르자.
관광 끝!
4턴에 달려보겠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야, 이러면 좀 무서운데? 이거 보고
책 가져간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반원 선 패치스 이건 괜찮고요. 다른 거 할 거 있었나? 아, 이렇게. 응? 이렇게 한다고?
어이, 멍청아! 나 아니야! 어이, 멍청아!
먹을 건가? 먹을 거다!
여기까지만. 아, 이게 너무 헷갈려. 다음 턴에 쫙 깔면서 도발. 암흑시선이 딱 없으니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아파. 야! 용건 나가고 됐다. 그러면 하나.
나 책 가져간다.
관광하러 오셨어?
방어태세 완료.
자, 이거 어떻게 뚫을래?
네가 승리했고 전투는 끝났다.
자, 홀수기사 컷! 상대 흑마법사.
그 상대는 냄지.
하면 할수록 더 제 실력에 겸손해지게 되는 덱이네요. 자, 이거 괜찮은데, 아, 이거 좋다. 이게 3코 콤보가 될 텐데, 잠깐만. 네, 이렇게 들고 가보자. 처음에 코볼트 되고, 영능. 이게 3코 콤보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한번 잘 붙으면 3코 콤보 한번 해보죠. 이거는 이제 좀 생각할게. 어? 버리기. 야, 이 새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되면 4코 콤보로 가도 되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몸집은 작지만 엄청 사악하다고.
이건 좀 별론데.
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가보자.
관광 끝. 나 책 가져간다. 어이, 멍청아! 나 아니야! 나 책 가져간다.
샤타샤타 안녕하세요. 야, 잠깐만. 야, 나 죽을 것 같은데?
먹을 건가? 먹을 거다!
관광하러 오셨어?
아, 4코에 달렸어야 됐나?
넌 그냥 짐일 뿐이야.
이건 괜찮고.
그렇게. 이러면 나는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은데?
먹을 거다.
관광 끝.
이 세계에는 길들여지지 않은 힘이 너무나도 많다.
이거 영불. 냉혹한 집결이랑 속삭임이요? 이 덱은 냉혹한 집결이 나은 것 같아요. 야, 얘 보니까 킬각 노리는 것 같은데 이러면 그냥 이게 힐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이걸로 도발이 안 나오면 좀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오히려 그냥 힐로 안전하게.
관광하러 오셨어?
이것도 뭐 누르냐? 안 눌러도 되겠다. 다음 턴에 이거랑 써도 되고. 맥댐이 팍 안 나오거든? 둠가드랑 영불 이런 거로밖에 못해서.
주인님이 아니야.
자, 이거 약하죠? 이런 거 5댐밖에 안 나와. 이게 버리기 흑마는 좀 안정적이고 폭발력이 좀 부족해, 이 덱보다.
이번엔 네가 이겼어.
사제. 사제는 이 로데브랑 같이 나가야 되거든요.
제게 힘을 주소서.
이 거인이. 황폐는 안 쓰고 대규모 실성을 많이 쓰니까 일단 저 교단 수련사나 로데브가 거인이랑 같이 나가야 좋아요.
관광하러 오셨어?
이건 근데 저것도 있는데? 이거 황금 카드 뒷면도 있는데? 야생도 하시나 보네요.
관광 끝.
야, 이거 교단 수련사나 암흑시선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무슨 덱인지는 모르겠고.
아이, 멍청아. 관광 끝.
선패가 좀 그렇다. 58일지 부활일지는 아직 모릅니다. 부활인가?
나 책 가져간다.
교단 수련사는 나왔고 다음 턴에
나 아니라고. 관광 끝.
이거를 써놓겠습니다. 이거를 써놓고 다음 턴에 얘를 죽이면서 콤보를 하자. 암흑시선이랑 기펜장난꾼으로 얘를 죽이면서 시체 되살리기 콤보를 해보겠습니다. 58.
약간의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아, 이게 나가면 아니 실력 쩌네. 아, 여기 시체 되살리기 먼저 써야 되잖아. 쓰고 이렇게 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관광하러 오셨소? 어이, 멍청아! 나 아니야! 자, 불이야!
먹을 건가? 먹을 거다!
아, 암흑시선 나간 게 컸다. 아, 로데보 지금 나왔어. 그러면 이렇게 하자 아주.
나 책 가져간다.
먹을 거다! 먹을 거다!
관광 끝.
종말을 보아라!
자, 그래도 다행인 게 손에 강화 로봇은 있죠.
어이, 멍청아!
10, 11, 12, 13. 왔다 왔어. 4, 5, 6.
어이, 멍청아!
강화 프로세스 개시.
아, 이거에 걸렸네. 가버렸?
자, 로데브로 이겼네요. 음? 상대 마법사 비법이 많죠.
제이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아, 후공 좋다. 이게 동전으로 마차를 뺄 수가 있어가지고 최대 살리기나.
관광하러 오셨어?
내가 보여주겠다.
그 상대 비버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관광 끝!
암흑시선 나왔죠. 이거 다음 턴에 이거 내고 그 다음 턴에 달린다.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나 책 가져간다.
이렇게 가자. 자, 다음 턴에 큰 거 온다. 어? 야, 이거 폭론이면 큰일 나는데?
난 비밀 결사 소속이야.
응? 폭론 무조건 하나 있을 거 아니야.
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하나 찾죠.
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나 책 가져간다.
메커니즘이 하나 찹니다.
관광하러 오셨어?
응? 세 개를 깔까?
놈들의 마법 삼켜라!
축제 게임. 응? 5코로 9댐 어떻게 뽑을래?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자, 비밀법사 4턴 만에 컷! 자, 이런 덱.